아, 유사장님 술이 왜 이렇게 약해요? 원래 이렇게 양주 정도는 이렇게 원샷을 해줘야. 어떻게 이거 한번 드셔보시겠습니까?
이거 먹으면 술이 깬다고? 아이, 설마. 한 번만 먹어봅시다. 에?
네, 여러분, 더 336 저희가 야생산으로 벌써 지금 저희 직원들이 여러 개를 먹었네요. 보시면 저희가 노보스몰에서 1+1으로 가정의 달이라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더 33으로 인해서 건강해질 예정이고요. 여러분들도 저희 노보스몰에 가셔서 더 33, 케이스도 너무 건강해질 수 있는 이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더 336 1+1 노보스몰 잊지 마세요. 네, 안녕하세요. 노보스인더스트리 하체우리기 윤수 또
노사장입니다.
네, 박 팀장입니다.
우리 박 팀장님 일이 많아갖고 지금 얼굴이 맛이 갔네요.
네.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대한민국의 정비 도는 노사장이 노보스가 다 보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죠.
그러진 않죠.
저희가 좀 많이 아무래도 이제 일이 많은 거지 사실 뭐. 그래도 이 불경기 일이 많은 게 어딥니까?
좋죠.
네, 좋은 거고 열심히 할 거고. 자, 박 팀장이 일이 많다 보니까 이 차를 별로 못 탔습니다. 저도 아직 많이 못 탔어요. 근데 중요한 건 체크가 일단 끝나고 우리는 뭐 하체 후리기 보는 거니까. 자, 박 팀장님, 이게 사실 경쟁 차종이 뭐라고 봐요?
일단은 금액으로 봐야겠죠. 이런 급은 보통.
일단 등치로 먼저 보면.
등치는 뭐 일단은 SUV 계열이니까 일단 코나.
아, 이걸 SUV라 그래? 이륜인데?
뭐 이륜이어도.
아, 이륜이어도.
네, 코나도 있고 셀토스도 있고.
코나, 셀토스.
그 다음에 이제 뭐 세단으로 본다 그러면 아반떼.
왜 아반떼랑 비교를 하죠?
이제 옵션이나 이제 여러 가지 측면에서 봤을 때, 예, 가격이나 쌍용 토레스도 가격으로 봤을 때는 껴도 되죠.
가격. 토레스는? 쌍용. 경쟁, 그러면 이게 경쟁 상대가 많네요.
엄청 많네요.
되게 많아.
네.
피 터지는 시장이죠. 그러니까 세단과 미니 SUV랑 지금 다 경쟁을 해야 되는 거네.
그렇죠. 그 이제 2000하고 2500대가 가장 지금 현재 많이 팔리고 있는 주력 모델, 예, 저렴 모델이니까.
저렴이로. 안에도 되게 괜찮던데.
아, 실내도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네. 자, 그러면 이 차는 기아나 쌍용이나 현대에서 개무시할 수 있는 게 하나 있어요.
아, 뭐가 있을까요?
3기통.
아, 3기통.
3기통. <laughs> 네, 3기통.
그러네. 기통수가 하나 빠졌네요.
엔진 진동이, 3기통은 왜 엔진 진동이 있죠?
일단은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4기통 같은 경우에는 이 밸런스 있잖아요. 크랭크축 밸런스가 두 개 두 개씩 있으니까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도 두 개씩 돌아가니까 회전비가 좋잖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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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냐.
네, 같이 왔다 갔다 하니까. 근데 3기통은 6기통을, 예, 3기통은 6기통을 잘라놓은 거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가잖아요. 네.
6기통은 6개다 보니까 두 개 두 개씩 맞아서 밸런스가 맞는데 3기통은 엇박자로 돌거든요.
둘둘둘.
그럼 밸런스 샤프트라든지 진동 기술이 뛰어나지가 않으면 저렴이 3기통 같은 경우에는 지저분해질 수가 있는 거죠.
처음에 내가 이 차를 받았을 때 주행거리가 4km였어요.
아,
새 차가 일로 탁송이 돼서 왔으니까.
처음에 시동 걸었을 때 디젤인 줄 알았어요.
엄청 심했어요. 네. 그리고 나서 우리 오일을 넣는데도 진동이 너무 심해서, 아, 얘는 보내야지, 보내버려야겠다.
안 되는구나. <laughs>
얘는 우리나라에서 차를 못 팔게 해야겠다. 근데 내가 어제 리뷰를 하면서 쐈단 말이에요. 야간 리뷰를.
귀를 좀 들으셨네요.
한 160, 170 막 쐈어. 근데 RPM은 많이 안 썼어요. 왜냐면 엔진 신차니까 RPM을 많이 쓰면 안 되니까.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신차는 빨리 달리면 안 되는 줄 아는데 그게 아니잖아요.
RPM만 낮게 쓰면, 네, 낮게 쓰면 돼요.
RPM을 많이 쓰지 말라는 거잖아요. RPM은 뭐 3, 4천까지만 썼으니까.
네.
한 160, 170까지 쭉 100km를 달렸어요. 구간 거리를.
구간거리를.
진동이 없어졌어. 왜 그래요?
아, 이제 좀 깎일 때 깎이고, 예, 맞을 때 맞아줬나 보네.
아, 요즘 엔진들도 깎여요?
예, 깎이죠.
아, 깎여요?
얘는 싼 엔진이라 3기통.
아, 싼 엔진이라? 그래서 사실 진동이 그렇게 안 심해요, 지금.
그리고 이제 오일이 좋은 것도 있으니까.
아, 오일이 좋은 것.
네, 오일이 또 껴야죠.
달릴 때는 왜 3기통은 진동이 없어요?
3기통은 달리기 시작하면은 회전을 이미 한번 했잖아요. 그러면 일정 RPM 구간에서는 6기통 같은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 충분히. 예.
아, 특정 구간에서.
특정 구간에서는. 예.
그 달릴 때는 불편함이 없더라고.
예. 달릴 때는 똑같아요.
그리고 젠3 미션은 병신 미션 아닙니까?
맞죠?
근데 저번 주에 아반떼를 해서 그런가?
네.
괜찮던데?
젠3가 얘한테는 괜찮은 이유가 뭐냐면 얘는 힘이 없고
<coughs> 아, 힘이 센 엔진이랑 붙으면 얘가 병신이 되는 거예요?
그냥 망가지는 거죠.
강자한테 약하고 약자한테 강하고 얘가 미션이 괜찮아요.
네. 엄청 강한 거죠. 예.
근데 변속이 빠르진 않아.
예, 요 정도 토크는 충분히 받을 수 있는 능력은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근데 젠3가 내구성이 안 좋죠.
안 좋은데 얘는 힘이 없기 때문에.
그럼 오일만 자주 갈면 되나요, 젠3?
아, 그럼 전 충분히 경쟁력 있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엔진과 미션이 정차 시에 진동이 좀 있어서 처음에 내가 되게 깔라 그랬는데 어제 밤에 달리고 나서 생각이 바뀐 거예요.
네.
그리고 어제 차주한테 연락이 왔어요. 노사장님, 저 차 잘못 샀나요? 그래서 내가 저 오늘 야간 리뷰를 했습니다. 1차로에서부터 4차로를 넘나들며 굉장히 재밌게 주행을 했습니다. 그것은 즉 차가 달릴 수 있는 차였기 때문에 재밌었습니다. 나는 아반떼 리뷰하는 내내 싫었어요. 나는 그 차를 타고 내가 출퇴근이 멀잖아요.
네, 멀죠.
60km잖아. 아반떼를 타고 왔다 갔다 하는 게 너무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근데 얘는 계속 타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희한하게 고속도로에서 승차감이 좋아요. 얘 torsion beam이고 얘도 다 센데 왜 아반떼랑 다르게 얘는 승차감이 좋은 걸까요?
아, 승차감 없죠. 일단 하체에서 봐야겠지만 세팅을 잘했다고 볼 수가 있죠, 1차적으로. 그 다음에 이제 댐퍼나 이런 것도 좀 확인을 해봐야겠죠.
또 아스팔트를 읽는 느낌도 달라요.
그럼 타이어도?
이 급의 타이어는 다 똑같은 거 아닌가요?
아니요. 타이어도 충분히 저기를 뭐라 해야 돼? 잘 세팅을 하면 충분히 승차감을 높일 수 있어요.
얘 타이어가 뭔데요?
마제스티 9 들어있더라고요, 희한하게.
마제스티 9이면 K9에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그쵸. 보통 마제스티 9 정도면 고급차에 껴주는 타이어고요.
그러니까 옛날 제네시스나 K9이나 막 이런 거.
보통 금호에서 경쟁력 있는 타이어는 TA31 뭐 이런 차, 그냥 일반적으로 쓰는 노멀한 타이어들은 그런 게 들어가거든요. 네. 9이면은 고급형입니다.
고급형이에요.
예.
이 차급에는 약간 고급스러운 타이어가 들어간 거네.
아, 그렇죠.
값도 싼데.
값도 싼데.
자, 엔진 마운트 기술이 3기통은 좋아야 되죠.
무조건 좋아야 됩니다.
어떻게 기술 들어갑니까?
여기 보시면 지금 알루미늄 합금으로 다 해놨어요. 그냥.
엄청 크네요.
예, 엄청 크고 옆에 보면은 또 이제 고정도 해놨더라고요. 옆에 흔들리지 말라고 옆에.
아, 그래요?
예, 여기 고정까지 해놨고, 그 다음에
너 안 찍었잖아, 지금. 못 찍었잖아. 저 가서 찍어줘야 돼.
요게 이제 고정 옆에, 예, 스틸인데 옆으로 흔들리지 말라고.
걔는 스틸이에요? 아, 옆으로.
예, 이렇게는 흔들림을 줬는데 이렇게는 흔들리지 말라고 해놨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원래는 아반떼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알루미늄 쓰더라도 여기 휘스톤 스틸 쓰거든요.
네네.
근데 얘들은 다 알루미늄, 다. 전부 알루미늄.
프레임에는 알루미늄이 없겠죠?
아, 뼈다구까지는 아마 돈이 없어서. 예, 맞습니다.
쉐보레가 돈이 없는 회사는 아니잖아요.
근데 이 차량 가액을 생각하면은, 예.
아, 자, 그럼 본넷도 스틸이겠네요? 아, 그렇죠.
그렇죠. 이 차량 가액을 생각하면, 예, 뭐 차량 가액이 있기 때문에.
여기도 스틸이고. 아, 그렇죠. 이게 정상이죠.
근데 저는 높게 평가하는 게 이 엔진을 치밀하게 만들었다고 느껴지는 게 일단 airflow 센서를 달았어요.
아, 터보인데.
예.
근데 아반떼는 터보도 아닌데 이걸 달아놨잖아.
그쵸, NA.
그 윗급의 제네시스 G70 오너들이 짜증을 내더라고.
그쵸.
내 차는 트윈 터보인데 airflow 센서가 없는데 왜 MPI 엔진에 airflow 센서가 들어갔냐.
걔는 힘이 없으니까.
힘이 없으니까.
이제 초반에 빨리빨리 잡아주려고. 근데 얘는 순발력도 좋아야 되니까 아마 터보렉을 좀 막으려고 노력을 좀 한 것 같아요.
네. ECU도 되게 안전한 자리에 있죠.
아, 여기 좀 튼실해 보이는 거로 이렇게 달아놨네요.
제 프레임 안에 넣어놨잖아요. 그리고 시원한 곳에 있고.
이렇게 시원한 곳에 있고요.
방열도 되게 잘 돼 있죠.
보면은 불나면 안 되나 봐요, 요즘 차들이. 예, 여기 보면 다 방열판으로 다 여기까지 그냥 다.
이 급에 맞지 않게 또 전자식 브레이크가 들어갔어요.
아, 그러면은 이제 저 시스템을 이제 여러 차종에 이제 이런 급의 차종에 이제 다 쓰겠다는 얘기죠.
하이드로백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급에서 전자식 브레이크 들어간 차종은 흔치 않잖아요.
개발을 했으니까. 흔치 않죠.
저것도 근데 이질감도 별로 없고.
아, 모터가 크네요.
엄청 커요.
모터가 크네요.
그러니까 ABS 모듈하고 같이 일체형으로 돼서 되게 좋아요.
하고 일체형. 예. 그러니까 원가 절감을 하면서 고급화를 노린 거죠, 어떻게 보면.
네. 그리고 얘가 약간 그 토크 중심형 엔진도 아닌 것 같은데 마력형 엔진도 아니고 뭔가 같이 가요. 토크만 높다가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마력이 싹 높은 것도 아닌데 나는 이 느낌이 좋더라고요. 엔진이 작잖아요.
네.
근데 토크랑 마력이 싹 플랫하게 같이 가요. 밟았을 때 느낌이 엔진이 허접하다라는 느낌이 안 들어요. 혹시 뭐 흡기나 이런 쪽에 무슨 기술이 들어가나요?
그러니까 지금 일단은 인터쿨러 라인을 지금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잠시만요.
네.
인터쿨러 라인이 좀 길고요, 현재.
네.
이렇게 돌아서 전치식으로 이렇게 와서 그 다음에 올렸어요.
그러면은 토크 중심형이네?
예, 토크 중심.
근데 왜 토크가 아주 높다라고는 안 느껴지죠? 배기량이 작아서 그럴까?
그러니까 터보를 일단 큰 걸 안 썼잖아요.
아, 작은 터보.
예, 그러다 보니까 실용 구간에서 토크 중심으로 세팅을 한 거죠. 그러니까 노사장님 실용 구간이 RPM을 많이 못 높이셨기 때문에 실용 구간에서 잘 나오는데 라고 느끼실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근데 그 이상 가면 이제 조루가 되겠죠.
아, 터빈이 작으니까.
작으니까.
대신에 관을 또 길게 하고 배기량을 작으니까 관을 길게 해서 토크는 잘 나오게.
네. 근데 이제 엑셀을 반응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 세팅을 잘해야 되니까 airflow 센서나,
오, 엑셀 반응 센서가 좋아요. 감각이 있어, 차가.
예, 그 다음에 맵 센서 가지고 충분히 맵을 잘 잡은, 예, 여기 airflow 센서도 있고 해서 충분히 맵을 잘 잡은 거죠.
아, 맵 센서도 있고, airflow 센서도 있고. 이 급의 차에서는 다 들어갔네요.
그러니까 노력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충분히.
직분사 펌프 소리도 많이 안 나요.
좀 아마 터보차가 들어갔기 때문에 무리하게 이제 고압 분사를 쓰지 않고 적정한 하에서.
네. 팀장님이 봤을 때는 댐퍼의 상단 부분, 프레임, 인사이드 패널 등이 2차급에서 튼튼하다고 보입니까?
네, 네.
아니면 싼마이로 보입니까?
튼튼하다고 보입니다.
어딜 봐서요?
일단은 여기 연결된 부위 있잖아요.
네네.
연결된 부위, 휠 하우스에서 힘이 집중될 수 있도록 여기서 위로 올라가는 거 라인 하나, 그 다음에 여기도 스틸로 다 이어놨잖아요.
네. 네네네.
이것도 보강바 역할을 하겠죠.
네.
그리고 여기서 밑으로 뻗어나가는 라인 하나.
아, 밑으로도 또 나가요?
네, 그 다음에 그게 인사이드 패널하고 또 연결이 돼 있어요.
아, 그러면 이 부분의 충돌에 대한 억제 능력이 굉장히 강하네요?
제대로, 예, 세이프티가, 예, 굉장히 지금 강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면 쉐보레는 뼈다구를 잘 만든다. 맞는 말이네요?
그렇죠. 예전부터 뼈다구는 잘 만들었어요.
쉐보레가.
예, 쉐보레가.
그럼 아반떼가 뭐 안전성이 좀 의심이 돼서 못하는 분들 이거 사면 괜찮겠네요?
보통 예전부터 쉐보레 차들은 보면 좀 무식해서 그렇지 무겁고 튼튼하게는 만들더라고요. 아마 법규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
아, 미국 법규.
미국 법규 때문에. 예.
아, 이거 아니구나. 법규 때문에. <laughs> 아, 그랬구나.
일단, 예.
그럼 옆으로 가겠습니다.
네.
네. 제가 뭐 타이어 잘못 말했다며.
네.
갑자기 보더니, 아! 왜 그랬어?
노 사장님이 편파 판정했잖아요.
왜요?
아우디 타이어를 왜 여기다 갖다 놨어요?
아니, 여기 정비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노사장님 여기를 가리키니까 난 이게 아우디 타이어가 아닌 줄 알았지.
<laughs> 승우가 지금 정비하고 있으니까.
저 뒤에 있습니다, 뒤에.
뭐? 아, 요거?
예.
아, 이거예요?
예.
아, 얘한테 들어간 게 이거 더 비싼 거 아니야?
저급인데요.
예.
얘가 근데 컨티넨탈이잖아요.
예.
얘가 한 그레이드 높다고 볼 수가 있죠.
쟤보다.
예.
쟤는 한국 거고 얘는 독일 거고.
한국, 예, 독일 거고. 프로컨택 TX. 굉장히 승차감 중심 타이어고요. 저소음 타이어입니다.
이거 타이어 좀 비싸지 않나?
보통 A6 이런 데 박혀있는 차예요.
그러면 지금 마제스티 9보다 얘가 더 좋은 거 아니에요?
일단은 made in이 다르니까.
아, 적출국이 달라가지고 <laughs> 타이어를 적출했는데 적출 국가가 다르니까 아, 이거 좋은 타이어인데 이 급에 잘 안 쓸 텐데.
아, 적출국이 달라서. 네, 적출했는데. 네, 달라서. 좋은 타이어예요. 보통 이제 뭐 아반떼 보면 뭐 금호나 이제 키너지 GT 같은 한국 타이어 이런 거 좀 저렴이 버전 껴주는데.
네. 난 딱 보는 순간 여기 튼튼해 보여요.
네. 아, 여기 엄청 튼튼해요.
그리고 본딩 되게 잘했어요. 그리고 아까 박 팀장이 말한 여기죠?
네, 여기 지금 요렇게, 여기 이렇게
이 충돌 부위를, 아, 윤수야 이쪽 찍어봐. 여기서부터, 어? 이쪽에서 이렇게 찍어. 여기서부터 여기로 연결돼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연결되고 좀 위에도 있는 거잖아요.
올라가. 이렇게. 네, 위에도 있는 거예요.
거의 이 정도면은 제네시스보다 더 튼튼한 거 아닙니까?
그냥 앞에서 박으면은 얘는 무사하고 앞에 있는 차는 없어지는 거죠, 이제.
아, 그래요?
네.
되게 튼튼하게 해놨네.
네, 미국 차답게 튼튼하고요.
서브 프레임도 여기서부터 쫙 연결되는 거 장난 아니네요.
두께가 아반떼급하고는 또 차원이 다르더라고요.
이 두께가, 이 두께가 지금 아반떼랑은 차원이 다르다.
많이 두껍네요. 네, 두께가 많이 두껍. 네.
여기도 엄청 지금 튼튼하게 묶여 있잖아요.
네, 엄청 튼튼해요.
박 팀장님 아까 여기 뭐 어디를 보고 야 대단하다는 게 어딜 말하는 거야?
일단은 1차적으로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엔진 마운트. 위에서 봤을 때랑 다르게 굉장히 뭔가 있어 보이잖아요, 지금 상황 자체가.
설계공학이 뭐, 그리고 이 급의 저 정도 크기 알루미늄이면은 아반떼 엔진 만드는 거 아닙니까?
네.
저 정도면?
그러니까 원래는 아반떼급 정도 되면 그냥 조금 쓰다가 만 스틸 같은 거 갖다 놓는데 얘는 잘 해놨어요, 되게.
예.
중간에 샌드위치 공법 써가지고.
그 안에 든 건 뭐예요?
이게 이제 여기 안에 이제 액체하고 가스가 차 있고 그 위에 고무가 받치고 있는 거예요.
Insulator. 예. 얘 엔진 마운트 교환하면 돈 좀 나오겠는데?
나중에 비쌀 것 같아요. 쉐보레가 부품값이 비싼 이유가 있네요.
저런 거는 우리 샵에서 전문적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좀 마진율이 높을 것 같은데.
그건 뭐 이제 노사님 인건비를 잘 받아야죠.
응. 여러분들 그 트랙스를 타시다가 엔진 마운트를 <laughs> 교환해야 되면 저희 쪽에 예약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돈 되게 생겼. 딱 봐도 비싸게 생겼네요.
되게 비싸 보이네요, 일단.
승차감이 좋은 이유는 타이어 하나만으로 나옵니까?
아니요.
그럼.
노사장님 좋아하는 이 knuckle arm.
knuckle arm은 근데 아반떼나 요즘 뭐 소나타 뭐 K5 다 알루미늄 쓰잖아요, 이거 knuckle arm.
근데 요거 이제 기본이고.
요 급에서는 이제 기본이 됐고.
기본이고, 요
아반떼 그때 스틸이었나? 아반떼도 기억은 안 나는데 아반떼도 요새는 저 앞쪽은 들어갔는데 아반떼 안 들어갔을 수도 있어요.
스틸이었을 수도 있어요, 아반떼.
스틸인 걸로.
스틸인 걸로.
확정은 하지 말고 아반떼는 스틸인 걸로.
아, 스틸인 걸로.
그래서 안 좋았던 걸로.
아, 안 좋았던 걸로.
근데 얘는 여기가 알루미늄.
알루미늄.
얘만 갖고는 얘가 지금 밑에 얘는 이 맥퍼슨 strut arm은 지금 스틸이잖아요.
네. 스틸이죠.
그러니까 얘가 스틸이기 때문에 얘만 knuckle arm만 가지고 이 차가 승차감이 좋다고 말하기는 좀 어렵잖아요.
일단 이제 맥퍼슨 같은 경우는 제일 중요한 게 제가 저번에 얘기했던 원래 쇼바 마운트 기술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그쵸.
여기 지금 알루미늄 합금으로 돼 있어요.
알루미늄 합금 플러스 뒤에 곰판. 이게 알루미늄, 네.
우리나라 차가 그랜저도 알루미늄 안 들어가잖아요.
네.
제네시스만 들어갔죠.
들어가죠.
G70도 들어갔고.
네.
근데 그랜저 K8, K7, 소나타, K5, 산타페, 투싼 다 안 들어갔잖아요.
다 안 들어갔죠.
근데 지금 얘는 아반떼랑 경쟁하는 차인데 다 들어간 거네.
다 들어갔죠. 네. 그리고 엔진 마운트도 좋은 거 넣어주고.
댐퍼가 BMW 3 시리즈 거만 한데요?
굉장히 두껍게 잘 돼 있네요. 지금 이것도. 스프링도 보면은 권선이 이제 승차감 위주에 지금 보면 제가 눌러도 눌릴 정도로 지금 승차감 위주로 돼 있거든요.
아니, 그러면은 얘는 차 가격에 비해서는 엄청난 소재하고 설계를 해놓은 거네요.
잘 해놓은 거죠. 차 가격에 비해.
뼈다구도 튼튼한데.
빽다구도 튼튼하고.
야, 이거 깠으면 좆될 뻔했네. 이런 거를 까면.
네, 엔진만 그러면 깎겠죠. 엔진만.
그 엔진이 괜찮다니까. 브레이크가요, 160에서 급브레이크를 밟았는데 들어요.
네. 아, 듣는다.
그러니까 돼지 멱다는 소리는 안 나는데 일단 아반떼처럼 소나타처럼 뒤에는 없고 앞에만 있는 게 아니라 네 바퀴의 브레이크가 다 작동하는 게 느껴지고 앞바퀴도 이상하게 잠기거나 ABS가 들어오진 않아요. 적당히 쫙 들어요.
아마 이제 이 차가 생긴 게 보면은 SUV 같이 돼 있고 뒤에가 무게가 어느 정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무겁기 때문에 밸런스가 어느 정도 나와주니까 제동력이 잘 나오지 않았을까.
캘리퍼하고 패드가 좀 큰가요? 나는 제동력이 꽤 좋아 보이던데.
지금 모르겠어요. 캘리퍼는 적당해 보이고요. 그냥 이 급에 미 무게.
네.
근데 패드는 저소음 기술이 들어갔어요.
조그맣게. 양쪽 깎고.
네, 좀 깎아놨어요.
양쪽 깎고. 디스크는요?
디스크는 그냥 so so하죠. 그냥 스틸이고 다.
소소한 거? 자, 두께는요?
두께는 좀 그래도 아반떼보단 두꺼운 것 같습니다.
아반떼보단 두꺼운 걸로. 직진을 할 때 직진에 대한 느낌이 아반떼랑 비교가 안 되기가 좋은 거는 캐스터 각도가 아반떼보다 좋아서가 영향이 있을까요?
이제 보통 미국에서 제가 이제 듣기로는 미국에서
800m, 800m, 아니 800km 직진.
그러니까 이렇게 직진을 많이 하기 때문에 미국 애들은 캐스터 각도나 여러 가지 세팅을 할 때 직진 우선으로 세팅을 한다고 들었거든요.
그러면 얘는 지금 아반떼에 비해서 이 캐스터 각으로 인해서 고속주행에서의 유리함이 있는 거죠.
그렇죠. 유리함이 있죠.
뒷바퀴로 가겠습니다. 자, 뒷바퀴.
네.
제 뒷바퀴 디스크가, 브레이크가 이 급의 차 중에서는 되게 튼튼한 느낌이 계속 들어요.
네. 네.
운전을 하면. 왜 그럴까요?
운전을 하면요. 일단은 solid 브레이크이긴 한데 디스크가 생각보다 두껍고요.
네. 엄청 두껍네.
네, 디스크가 생각보다 두껍고요.
다른 회사 차들에 비해서 디스크가 엄청 두꺼워. 크기도 크네요.
네, 크기도 크고 뒤 패드도 크기가 생각보다 큰 편이에요.
커요.
큰 편이고 제가 봤을 땐 뒤에 무게 편중이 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노 사장님이 좋아하는 밸런스가 어느 정도 나와주니까 아예 꼬꾸라지진 않았지 않았나 이제 생각이 들고요.
네. 뒷바퀴가 상당히 이거 뭐 역 보이잖아요.
예.
뒷바퀴가 뭔가 했다는 흔적이 보이잖아요.
노력을 많이 했네요.
노력을 많이 했어요.
세우려고.
뒷바퀴가 차를 세우려고 노력을 많이 하더라고.
예. 노력을 많이 했네요.
승차감이 엄청 좋은 이유는 뭐예요? 스틸을 많이 썼는데도?
일단은 댐퍼가 길고요.
아, 길고.
예, 요 아예 밑에서부터 길이가 얘보다 길거든요. 거의 요렇게 딱.
네.
길이가 지금 댐퍼 길이가 이만합니다.
엄청 기네.
예, 요만하고, 그 다음에 노사님하고 제가 좋아하는 알루미늄 합금.
그것도 두껍고.
예, 두껍게.
집도 딱 젖어 있고.
그래서 볼트를 밑에서 위로 딱 정확하게 박았죠.
아, 대각선으로, 현대처럼 대각선에서 안 꽂고.
이렇게 안 꽂았죠.
예, 예.
이렇게 안 꽂고 똑바로 꽂았고 집을 졌기 때문에 충격파가 분산이 잘 되게끔 지금 세팅이 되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부싱에다가 이제 기술을 좀 많이 넣었습니다.
네.
흔들릴 수는 있는데요. 부싱을 크게 쓴 만큼 흔들릴 수는 있는데 그래도 승차감은 잡은 것 같아요.
얘가 아반떼는 많이 흔들린다 그랬잖아요, 뒤에.
네.
얘는 안 흔들려요.
아, 그럼 흔들리지도 않는다.
네. 근데 승차감이 좋아요.
지금 보면은 2, 3중 구조로 아까 사진 지금 시켜 나오겠지만 알루미늄 합금, 그 다음에 부싱. 근데 부싱이 좀 특이한 게 뭐냐면 쟤는 부싱 갈이가 안 될 것 같아요.
통체 교환.
그냥 보니까 여기 보시면은 뭔가 융착한 것처럼 쇠하고 고무하고 그냥 일체형이에요.
아,
아마 그럼 저게 기술이 들어가서
대신 나중에 교환 비용은 비싸다.
그냥 통교환.
통교환, 토션비.
네, 통교환 말고는 답이 없다.
아, 근데 진짜 프레임이 엄청 견고하고 깔끔하게 돼 있네요.
그 철판이 보통 그 아반떼 보면은 뭔가 이렇게 손으로 누르면 찌그러질 것 같은 느낌으로 돼 있는데, 이 차들은 보면은 미국 차라서 그런지 몰라도 굉장히 좀 노사님 말한 대로 견고하다는 표현이 맞겠네요.
네.
견고하게 좀 느껴집니다. 전반적으로 다.
아연도금 같은 것도 잘 돼 있는 느낌이 들어요.
원래 미국 차들이 애들 보면은 뭐 아시다시피 녹슬어도 크게 신경 안 쓰는 애들인데 보니까 판이 생각보다 부식이 좀 잘 안 날 것 같은 느낌으로 잘 돼 있네요, 이제.
자, 밑으로 가겠습니다.